아, 최악의 유형은 저는 진짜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만났던 사람이 몰랐쥬? <laughs> 그냥 팍 떨어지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얘기해도 빡치네요. 여러분 안녕, 강지입니다. 오늘 머리를 새로 했습니다. 머리는 예쁜데 화장을 안 하고 와가지고 좀 아쉽달까? 그래서 오늘 GetReadyWithMe를 하면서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썰풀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일 관심을 많이 주셨던 게 연애 얘기였어요. 제가 거의 오, 육 년 정도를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한 번도 연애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이제 터놓을 때가 됐다라고 <laughs> 판단을 했어요. 너무 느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약간 굳이? 라는 생각을 했어요. 굳이 그거를 꺼내서 얘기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다른 방면에서 생각해보니까 굳이 이렇게 꽁꽁 감쌀 필요가 있나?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 육 년 차 친구가 된 김에 한번 그냥 터놓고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썰을 풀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팩을 하고 이렇게 온도를 낮춰준 상태고요. 그리고 일단 세럼을 발라줄 겁니다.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세럼. 두드러기가 올라와가지고 조금 진정용으로 많이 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해줄 겁니다. 어쨌든 제가 이런 거를 이렇게 속 편하게 앉아가지고 얘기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뭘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뭘 궁금해 하시려나 싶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무모를 받았거든요. 그 질문들을 하나씩 대답해보면서 과거의 그 판도라의 상자를 한번 열어봅시다. 그리고 이거 그냥 요새 발라주는 거예요. 마데카소사이드 크림. 한번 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떨리지? 이거 이런 걸 안 하다 보니까 뭔가 긴장되네요. 도파민이 살짝 있네요. 음, 자, 이렇게 되게 엄청 많이 왔어요. 제가 계속 이런 걸 물어보니까 왜 갑자기 오픈하려고 하시는지? 라고 물어보셨는데 그냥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랑 무슨 얘기를 할까? 막 너무 묵직한 얘기는 하기 싫고 뭔가 가벼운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환승연애 이런 걸 봐도 너무 재밌어가지고 혹시 내 연애에 대해서도 궁금해 해주실까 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거든요. 일단 루나 팩트 써줄 겁니다. 루나 컨실 블렌더 팔레트 클리어 커버 일 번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처음에는 연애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강지님의 연애 스타일도 궁금해. 저는 약간 뭐랄까요? 그냥 친구처럼 잘 놀고 죽 잘 맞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에겐남과 테토남을 고르자면 테토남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한번 인프피를 만난 적이 있는데 뭐랄까 나랑 그 감성이랄까? 그런 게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좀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은 질문이 있기 때문에 일단 넘기겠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티키타카인 것 같아요. 좀 웃음 코드도 비슷하고, 그리고 너무 예민하면 안 된다. 그리고 좀 영특했으면 좋겠다. 이게 있어요. 왜냐면 저는 궁금한 게 되게 많은 스타일이에요. 뭔가 뭘 같이 보고 있을 때도 어? 저거는 뭘까? 뭐 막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답을 잘해주는 거? 어쨌든 저는 좀 호기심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아는 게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무 감성적이지 않을 것. 내가 흔들릴 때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뛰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해결 방안이 너무 감정, 감성적으로 흘러가면 좀 힘들더라고요. 오히려 그 해결 방법을 오히려 딱 제시를 해줘야 어, 그래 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연애를 하면서 어, 나는 약간 이런 스타일이구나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컬러그램 립의 선을 좀 뭉툭하게 해줄 겁니다. 그러고 다음 질문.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최악의 유형. 아, 최악의 유형은 저는 진짜 회피형. 전 진짜 이거는 친구도 연인도 진짜 최악의 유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일 그 중에 더 최악은 자기가 회피형인지 몰랐던 회피형. 그래서 제가 끝낼 때 내 할 말이 있다 해가지고 불러가지고 그거를 꼭 알아라. 너 진짜 사람 피 말리게 하는 회피형이다 이러면서 엄청 막 짜증을 낸 다음에 끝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무슨 느낌이냐면 아... 몰렛에 피치 풀링 발라줍니다. 제일 힘들었던 연애였던 것 같아요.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만났던 사람이 딱 두 명, 두 명 있습니다. 두 명. 전격 발표. 근데 하나도 티가 안 났쥬? 여러분? 몰랐쥬? <laughs> 절대 티를 안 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 환승연애를 볼 때마다 회피형이 나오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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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한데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그게 회피형이 왜 싫으냐면 어쨌든 뭔가 결정을 본인이 안 해. 근데 내가 만약에 그럼 나서서 결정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별로였어. 이러면 갑자기 내 탓이 돼. 갑자기 자기 기분 나빠. 그리고 너 때문에 뭐 이렇게 됐다. 뭐 다 약간 원인이 난 거야. 그러니까 자기의 상황은 되게 회피를 하고 말을 안 하고 그리고 자기 혼자 정리해. 개빡치는 거예요, 진짜.
어, 이거는 클리니크의 발레리나 팝입니다. 색깔이 매우 라이트한 느낌? 그러니까 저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이 만났는데 어떻게 그렇게 찰떡콩떡 잘 맞겠어요. 물론 잘 맞는 사람이 있었겠지만 근데 나는 참았는데 얘는 갑자기 아 뭔가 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다 이러는 거야. 진짜 최악. 누구의 얘기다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리냐. 지금 잘못한 상황이 본인이 잘못한 상황이 맞는데 갑자기 내가 잘못한 것처럼 만드는 거예요, 상황을. 아 진짜 저는 약간 싸울 때도 감정적으로 절대 안 싸우거든요. 하, 그니까 만약에 싸워도 아무리 감정적인 그런 생각이 맴돌아도 너가 이거는 잘못했고 나는 이걸 잘못했는 것 같아. 이런 방법으로 나아가면 어때? 약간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는 편인데 갑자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네 말투 때문에 내가 기분이 나빠졌다. 이게 계속 되돌이편 거예요. 아니 지금 네 감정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해결 방안을 물어보는데 거기서 이제 아 나는 감정이 상해서 오늘은 얘기하고 싶지 않아.
아, 나는 감정이 상해서 오늘은 얘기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서 그 상황을 회피하는 거야. 와 진짜 진짜 너무 싫더라고요. 아 그게 저의 최악의 연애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착하긴 착해요. 회피형들이 이제 그 상황을 무마하기 위해서 자기가 착한 척을 하는 거죠. 참는 식으로. 계속 내가 뭔가 하는 행동을 난 잘못된 걸 모르고 계속 참아, 옆에서. 그러다가 자기 혼자 터지고 뭔가 싸울 때도 과정에서 자기가 빡치면 아무리 자기가 잘못한 거여도 과정 속에서 네가 날 감정을 상하게 했으니 나는 너랑 얘기를 안 할 거야. 이렇게 해버리는 최악의. 하, 어쨌든 지금 얘기해도 빡치네요. 이 블러셔 예쁘지 않아요? 뭔가 자연스럽고 예쁜데? 그리고 그리고 섀도우를 해봅시다. 섀도우는 요거 쓸 거예요. 홀리카 홀리카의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레터 프롬 스프링. 이게 딱 봄 라이트에 맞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섞어서 써주면서 눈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사이가 간격이 좀 좁잖아요. 여기 중안부를 줄여주기 위해서 여기 밑으로 좀 강조를 하는 게 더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써줄게요, 요거. 그 이후로 만난 사람들한테는 최대한 뭔가를 다 퍼주지 않기로 했어. 그래서 저도 최대한 잘해주려고 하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니까 뭐 더 이상 아 나도 이제 나를 위해서 조금 방어적으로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방어적인 편이 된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리고 어디서 만났는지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진짜 소개팅으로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뭔가 자만추인데 제가 가끔 외향의 피가 흐를 때가 있어요. 내향형들도 어? 나 약간 외향형 됐나 봐 이런 시즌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항상 그럴 때 만났던 것 같아요. 그냥 친구여서 만난 그런 건 아니고 친구의 친구들이랑 막 같이 놀다가 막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죠. 근데 어쨌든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된? 저는 동갑도 만나봤고 연상도 만나봤고 한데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거는 그래도 연상인 것 같아요. 동갑을 만나면 싸우기 정신없고 연상을 만나면 그래도 조금 더 차분한 느낌? 조금 안정되는 느낌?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이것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여기 아래에 애교살 라인을 그려줄게요. 근데 저는 좀 크게 그려주겠습니다. 좀 빠지게. 그리고 하나의 질문을 더 받아볼게요. 재회라는 어쩌구를 해보셨나요? 만약에 해보셨다면 좋은 쪽이었나요? 이렇게 질문해 주셨는데 저는 재회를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하이라이터는 요겁니다. 구찌 요런 컬러예요. 한번 끝나면 그냥 끝이에요. 후폭풍이 오죠. 사람이 오는데 아예 미련이 안 남게끔 다 잘해줘 버리고 후폭풍이 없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근데 저는 단 한 번도 제가 찬 적은 없어요. 본인 이제 회피형들이 진짜 신기하게도 먼저 아 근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라는 운을 띄면 그러면 그냥 안 만나는 게 나을 것 같네 라고 제가 그냥 마무리를 짓는, 그게 내가 헤어지자고 한 건가? 어쨌든 상대 쪽에서 운을 띄웠기 때문에 어 나는 지금 나의 선택이 아니고 너의 선택으로 이렇게 헤어지는 거야 란답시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차인 건가요? 찬 건가요, 여러분? <laughs> 어쨌든 그렇게 만남을 끝냈던 것 같습니다. 친구에서 연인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전 불가능이라 생각하는 사람. 하, 저는 좀 불가능한 것 같아요. 저는 이성을 만났을 때 얘는 친구다, 얘는 남자다, 이게 딱 정해져 있어요. 만날 때부터. 그냥 뭔가 행동거지가 좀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친구면 진짜 놀랄리만치 관심이 없고요. 그러니까 이 관심이 없다는 게 얘가 뭘 하든 괜찮은 거예요. 근데 남자로 봤을 때는 이제 좀 약간 평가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나의 행동도 달라지죠. 왜냐면 내가 그 사람의 안 좋은 점이 뭔지 보니까 나도 안 좋은 점을 안 보여주려고 하죠. 그래서 뭔가 친구로서 발전을 했다? 아 이거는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남친과 싸우고 바로 이야기하는 타입 혹은 시간이 필요하다 타입 중에 어느 쪽에 속하나요? 요거는 제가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laughs> 하겠습니다.
요거는 노베브의 슬림 아이라이너입니다. 브라운 컬러고요. 저는 제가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 스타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시간이 필요한 타입이에요. 왜냐면 뭔가 화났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사람이 감정적일 수 있잖아요. 내가 잘못한 걸 수도 있으니까 감정을 조금 추스리고 생각을 해보자 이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좀 각자 생각을 좀 하자라고 했을 때 저는 생각하는 게 일단 내가 왜 화났는가, 저 사람의 어떤 행동이 싫었는가, 이런 거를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내가 화내는 상황이 맞아요. 그러면 화를 내죠. 좀 차분하게 대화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뭐 만약에 나도 좀 잘못한 것 같아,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그러는 것 같은데 근데도 안 되는 애가 있었어요. 와, 끝이 안 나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막 울었어요. 이게 막 슬퍼서 <laughs> 이게 아니고 진짜 너무 빡쳐서. 그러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환승연애 쓰리인가? 에서 진짜 화가 났던 커플이 그 희두 나연 커플이었거든요. 싸움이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래서 이랬잖아, 뭐 지금 네 말투가 이렇잖아 이러면서 결국 원점은 없어지고 계속 다른 걸로 물고 물고 늘어져서 이상한 싸움이 되는 그런 만남이면은 정리를 해야 한다. <laughs> 진짜. 음, 언니는 연애할 때 관계에 대해 우선순위로 세웠던 게 있나요? 마스카라를 하면서 <laughs> 말씀드릴게요. 마스카라는 코스노리 발라줄 거예요. 이거는 제가 느끼기에 제일 중요한 거는 존중입니다. 존중. 상대방에 대한 존중. 진짜 보면은 계속 같이 있길 바라는 사람이 있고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는 계속 같이 붙어 있는 것보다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왜냐면 그게 계속 붙어 있는 느낌이 뭐냐면 나의 시간이 존중이 안 되는 느낌이에요. 좀 묶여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 때 아, 연애 안 하는 게 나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일에 대해서 존중을 안 해주면 힘들더라고요. 솔직히 유튜버라는 직업이 막 그렇게 흔한 직업은 아니잖아요. 보통 직장을 다니거나 그러는데 직장인을 만나도 이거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데 직장을 다니는 친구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일하는 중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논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업에 대한 존중이 일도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노는 게 아니고 난 이걸 촬영하러 가는 거고 라고 얘기를 해도 뭔가 후려치기 하는 느낌인 거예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예전에는 그냥 놀면서 찍는데 뭐가 힘들어? 라는 인식이 좀 있었을 때란 말이죠. 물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냥 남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랑 내 연인이, 내 애인이 그런 얘기를 할 때면 나에 대한 존중이 하나도 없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자격지심. 자존감이 낮고 자격지심 있는 사람이면 친구든 연인이든 진짜 절대 만나면 안 됩니다. 자격지심이 있다 보면은 제가 그냥 했던 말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퇴직하시는데 내가 용돈이라도 드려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뭐 한 이, 삼 주 전에 한 얘기를 생각해 놨다가 갑자기 뭐 데이트 비용을 자기가 뭐 하루를 다 냈나 봐요. 갑자기 나한테 신호등을 걷다가 근데, 근데 요즘 힘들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엥? 뭐가 힘들어? 이랬더니 아니 저번 얘기도 그렇고 데이트 비용 오늘 나만 냈잖아 뭐 이딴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거기서 진짜 오만정이 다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이 사람이 이제 이성으로도 안 보이고 내가 좋아하는 느낌도 일도 없고 갑자기 그 마음이 진짜 내팽겨 쳐진 듯이 그냥 팍 떨어지는 거예요. 보통 길거리에서 잘 안 싸우잖아요. 그 신호등 이제 다 걷고 나서 딱 서가지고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러니까 너가 말하고자 하는 저희가 뭐야? 그러니까 네가 다 냈다는 거를 생색내고 싶은 거야? 아니면 나를 불쌍히 여기는 거야? 이러면서 질문을 했더니 아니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러는데 아 됐고 그냥 돈 없으면 그냥 내가 다음 데이트 비용 낼게. 그럼 만족할 것 같아? 그리고 미안한데 나 안 힘들어. 이렇게 얘기했었어. 잘 못 지냈으면 좋겠어. 잘 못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이제 환승연애 나오면은 사람들이 뭐 좋은 사람 만나서 그냥 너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나는 그냥 그 사람이 아직도 만나봤던 사람들 중에 내가 제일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미련은 아니고 그냥 분노예요. 그냥 하나도 지금 사랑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모쏠인데요. 연애 경험 추천하시나요? 연애로 느낀 점 궁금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좀 이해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김연자 선생님 그 아모르 파티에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결혼을 하면 어쨌든 책임져야 하는 가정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 연애는 그렇게까지 책임을 지진 않아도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나를 좀 더 배우는 느낌? 그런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사람이 활기라는 게 생기죠. 어쨌든 연애를 할 때 그 상대방에 대해서 기간적 베프, 막 일시적 베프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이해가 가요. 왜냐면 친구한테는 그래도 지켜야 되는 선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뭐 싫다고 해서 감정적으로 아 이거 싫어 막 이렇게 얘기할 순 없는데 연애를 하면은 이제 좀 더 솔직한 베프가 되는 느낌? 그러다 보니까 내 편이 생기는 느낌은 있는데 뭐 헤어질 때 진짜 후폭풍이 있는 게 아예 그 내가 연애하는 그 모습이 아예 없어져 버리니까 거기서 오는 후폭풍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나의 감정 공유가 되는 베프가 하나 생기는 게 좀 심리적 안정이 된다? 저는 혼자 있어도 되는 타입이지만 혼자만 있으면 또 안 되는 타입이기도 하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눈썹까지 그려줬고 페리페라 브로우 마스카라로 칠을 해주겠습니다. 이거 공육 번 베이지 애쉬예요. 저는 약간 눈썹이 진하고 이목구비가 좀 큰 편이어가지고 그래도 여기를 좀 밝혀줘야 좀 덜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칠해준다. 같이 다니다가 딱지 만난 적이 있는지 궁금해요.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 약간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어. 근데 내가 뭐 그렇게 대단한 뭐 연예인도 아니고 뭐 갑자기 연애한다고 해서 디스패치 나올 사람도 아니고 그냥 넘어가 주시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정말 조용히 넘어갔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화장을 다 했는데? 아, 그러고 내, 제가 진짜 꿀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이거 헉슬리에서 주신 건데 헤어 퍼퓸이거든요. 모로칸 가드너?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향이 약간 진짜 꽃집 생화 느낌? 너무 좋아. 그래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제 화장을 다 했지만 그 대화의 흐름을 좀 잡았거든요. 토크의 그 맛을 잡았는데 이상형을 다시 얘기하고 싶어요. 아까 테토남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신장도 포함이 돼요. 왜냐면 제가 작은 사람을 만나봤거든요. 진짜 보호받는 느낌이 일도 안 드는 거예요. 나를 사랑해줘. 난 사랑받고 싶어. 이게 아니고 요새 이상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지나가다가 막 자기가 화나가지고 막 죽이려고 한다던가 뭐 에스컬레이터에서 민다던가 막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로부터 여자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뿌리 박혀 있어야 돼. 이게 그냥 내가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 사람을 사랑하니까 지킬 거야 라는 생각이 있는 사람. 저는 그런 사람이 이상형입니다. 그리고 신장이 큰 것도 아, 좀 나를 지켜줄 수 있겠구나. 거기서 약간 저는 이성적인 그런 텐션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통이 얇고 마른 사람이 아니고 좀 이렇게 통이 큰 사람. 그래서 아무리 키가 작아도 통이 큰 사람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근데 키가 작으니까 아무래도 여러 커플들이 있잖아요. 남자가 내 남자친구보다 너무 커. 이럴 때 약간 창피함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아, 키 큰 사람을 만나야겠구나. 별로 외모를 막 엄청 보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외모를 보는 게 눈동자! 눈동자가 좀 반짝반짝한 사람을 원하고 성격이 남자다운 사람. 그냥 맺고 끝맺음이 좀 확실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내가 물어봤을 때 좀 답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약간 영특한, 영리한 사람. 뭔가 잡학다식이라도 괜찮아. 그렇다. 그리고 감정형이지 아니하고 뭐 꽤나 까다로운 사람이네요. <laughs> 제가 여러 번 만나본 결과 저의 이상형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laughs> 제가 내향형이잖아요. 한 번도, 아, 딱 한 번 있어. 아이 한 번 만난 적 있는데 너무 F라서 안 맞았던 사람이 있었고 그 외에는 다 외향형이에요. 왠지 모르겠어요. 외향형이 그 내향형을 간택한다 하잖아요. 근데 그런 이치랑 비슷한가 싶은데 몰라. 그냥 저는 외향형을 다 만났었네요. 어쨌든 지금 머리까지 완성된 상태로 Get Ready With Me를 완료를 하겠습니다. <laughs> 아!
쉐딩을 해야지. 쉐딩은 투쿨포스쿨입니다. 헤이즐. 요것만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저의 연애 얘기는 이렇습니다. 어떠셨나요? 질문들을 보니까 결혼 생각 있으신가요? 막 이런 질문들도 엄청 하시더라고요. 제 나이 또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제 나이 또래에는 결혼도 진짜 많이 하고 이미 애가 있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막 크게 급한 마음을 못 받는 게 제 주변에는 이제 유튜버 친구들이 많은데 결혼에 대해서 쫓기는 친구들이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막 급한지를 모르겠는데 아, 뭔가 미래에 대한 생각도 해야 될 나이긴 해서 저도 지금 생각이 조금 많아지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거 얘기를 했지만 미래 얘기도 한번 우리끼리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애 그런 시리즈로 한번 썰을 풀어봅시다. 어때요? 괜찮죠? 뭔가 이 사람이랑 계속 만나도 될까요? 뭐 이런 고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고민들도 한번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성껏 한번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겟레디윗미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여러분들 뭔가 뭐 잘 대답했는지 모르겠는데 좀 저랑 가까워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저번에 너무 내향형들이라 어, 우리의 딱지들이 너무 댓글을 안 단다 이런 식으로 <laughs> 말씀드렸더니 좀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기뻐서 막 여러 가지 답댓글을 달았었는데 이번 영상도 내향형들 참지 말고 한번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오늘도 포근한 하루 되세요. 안녕. 재밌었당.